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박윤경 원장입니다. 축농증과 비염의 차이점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는데요. 축농증과 비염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질환입니다. 우선 비염은 코 점막의 염증으로 인해 코가 제 기능을 못하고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겪는 질환입니다. 코막힘이 위주인 비후성 비염, 맑은 콧물과 재채기, 눈과 코 주변의 가려움을 호소하는 알러지 비염 등 여러 종류의 비염이 있습니다. 축농증은 부비동이라는 공간에 농이 찬 질환을 말하는데요. 감기나 만성 비염 등으로 코 점막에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으로 인해 부비동의 입구인 자연공이 좁아지게 되거나 막히게 되면서 농이 배출되지 못하게 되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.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노란 콧물과 함께 두통, 부비동 부위의 통증, 얼굴의 열감, 코 속에서 느껴지는 악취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두 질환의 차이점은 일단 염증이 생겨있는 공간이 코 점막인지 아니면 부비동인지가 가장 큰 차이점이 되고요. 그 다음으로는 위에서 설명드린 증상에서의 차이점이 있겠습니다. 비염과 축농증의 차이에 대해 궁금한 점이 해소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박윤경 원장입니다. 축농증과 비염의 차이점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는데요. 축농증과 비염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질환입니다. 우선 비염은 코 점막의 염증으로 인해 코가 제 기능을 못하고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겪는 질환입니다. 코 막힘이 위주인 비후성 비염, 맑은 콧물과 재채기, 눈과 코 주변의 가려움을 호소하는 알러지 비염 등 여러 종류의 비염이 있습니다. 축농증은 부비동이라는 공간에 농이 찬 질환을 말하는데요. 감기나 만성 비염 등으로 코 점막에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으로 인해 부비동의 입구인 자연공이 좁아지거나 막히게 되면서 농이 배출되지 못하게 되어 생기는 질환입니다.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노란 콧물과 함께 두통, 부비동 부위의 통증, 얼굴의 열감, 코 속에서 느껴지는 악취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두 질환의 차이점은 일단 염증이 생겨있는 공간이 코 점막인지 아니면 부비동인지가 가장 큰 차이점이 되고요. 그 다음으로는 위에서 설명드린 증상에서의 차이점이 있겠습니다. 비염과 축농증의 차이에 대해 궁금한 점이 해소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